피엠 사업가 나성경입니다. 어, 저는 인천에서 살고 있는데 이렇게 인천 비에이에서 사장님들과 함께 사업을 또 이렇게 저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어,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어요. 터널에서 희망으로 라고 하는 제목을 지었는데요. 저의 그 짧지만 어떤 스토리로 전할 거냐면, 잠깐만요. 네, my story. 제가 어떻게 사업을 알게 됐고, 그리고 이 사업을 알고 난 다음에 어떻게 진행했는지, 그리고 저에게 피엠이란 무엇인지 짧은 내용으로 한번 전달해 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타 네트워크 십이 년 동안 했었습니다. 저희가 부부가 같이 사업을 했고요. 그리고 금년 일월까지도 제가 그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샵까지 차려서 굉장히 열심히 몰입하고 있었는데요. 어떻게 하다가 우연찮게 정말 피엠을 알게 됐습니다. 저도 이곳에 있는 게 너무너무 신기한데 저희가 금년 일월 달에 그 다이아몬드 이상 그 리더들이 모여가지고 요즘에 피엠 어떤가요? 너무너무 핫하고 또 급성장하고 있어서 그때 모인 분들이 피엠 사업을 좀 알아보고 보상을 공부해서 저희 남편인 박주환 사장님에게 그 보상 비교를 좀 해달라고 하는 제안을 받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전혀 들여다볼 어떤 거리가 없었는데 저희는 그때부터 사실 피엠을 들여다보게 됐거든요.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비교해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아주 집중적으로 보게 됐어요. 그리고 저희 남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이 년 동안 다른 네트워크 사업 진짜 많이 저희가 검토해 봤을 거잖아요. 왜냐하면 비교해서 누군가에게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근데 피엠을 들여다보더니 제일 먼저 하는 말은 야, 보상 끝내준다 라는 이야기였어요. 그리고 어, 되게 괜찮아서 저희가 하는 사업에 대입해 보려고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구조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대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루 이틀 지나면서 계속해서 피엠을 들여다보더니 저한테 피엠을 들여다보라고 권유하더라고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안 할 건데 왜 들여다보냐. 나는 내가 하고 있는 네트워크 사업으로 끝장을 볼 거라서 그걸 보진 않겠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저희가 그때 당시에 어, 십이 년 동안 사업을 했고 아주, 어, 못한 건 아니었지만 십이 년 동안 한 결과로는 저희가 조금 힘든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피부샵까지 차려서 열심히 하고 있었지만 저희가 원하는 권리소득과 레버리지 소득을 받고 있지는 못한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있을 때 사실 피엠을 알게 됐고 저희는 진지하게 사실 고민했습니다. 한 달 동안 들여다봤고요. 그리고 진짜 십이 년 동안 한 것, 한 거를 내려다 놓고, 내려놓고 피엠으로 옮길 만큼 대단한가라고 저희가 계속 검토하고 한 달 후에는 그냥 결단을 해버렸어요. 저희가 진짜 원하는 삶, 그리고 저희가 어, 꼭 그 회사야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저희가 원하는 삶을 이루기 위해서 네트워크를 선택했기 때문에 그거를 빠른 기간 내에 더 빨리 어떤 이룰 수 있다면 결단을 하자라고 생각하고 파트너 사장님들과 한 분 한 분 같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물론 그분들은 직접 알아본 게 아니었기 때문에 많은 갈등이 있었어요. 그리고 아직도 그곳에 남아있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이곳에 온 분들은 뭐 한두 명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결단을 하고 이월 말쯤에 결단을 했거든요. 그리고 사업을 바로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사업을 했는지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저는 어, 이 메시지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본질을 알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가치를 알면 대가 지불이 쉬워진다. 제가 처음에 이 메시지를 들었을 때 제 삶의 모든 부분에 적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종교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종교 생활에도 이 부분이 적용이 되고 이 비즈니스에도 되게 많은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해서 제 삶에 있어서 굉장히 모토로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실제로 본질을 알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죠. 그리고 가치가 나한테 굉장히 높아지면 대가 지불이 쉬워지거든요. 저는 피엠 사업을 알게 되고 이 부분에 대한 적용을 가지고 사업을 전개했습니다. 먼저는요, 본질을 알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아는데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본질은 무엇인가요? 네, 그룹을 만드는 것이거든요. 그룹을 만들고 내가 그 그룹을 키워나가서 조직을 만들고 그 안에서 뭔가 유통이 일어나고 하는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본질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한 것은 바로 명단 작성이었어요. 아까 조 상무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명단 작성 먼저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어, 저는 그 피엠 사업이요. 제품 감동 일도 없이 바로 시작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그 제일 먼저 느낀 거는 플러시 반응이었어요. 제품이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지만 바로 사업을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이미 데이터가 얘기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네, 건강기능식품이 그 부동의 삼 위 안에 지금 몇 년 안에 진출을 해버렸는데, 다른 말로 하면 사람들이 그 제품을 먹고 있고 원하고 있고, 이 매출액이 말해주는 이 부분을 굳이 내가, 내가 먹으면 좋아, 좋으면 그때 사업 전할게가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제품은 이미 검증하지 않아도 네트워크 제품은 워낙에 좋은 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작성한 명단은 아픈 사람이 아니었고요. 제품을 먹이고 싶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같이 여행하고 싶고 나랑 같이 사업하면 좋겠고 그 사람도 성공하면 좋겠고 그런 명단을 적었고요. 그렇게 해서 사업할 사람을 먼저 우선순위에 명단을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아이엠엠을 빨리 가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아이엠엠을 가야 되는데 많은 소비자를 만들어서가 아니라 나의 일대로 아이엠엠을 만들어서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정도 그중에 같이 사업 진지하게 진짜 할 분들을 같이 찾자라고 해서 명단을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정도 매니저 패스를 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가치를 알면 대가 지불이 쉬워진다라고 아까 말씀했는데요. 어, 아마 이 피엠이라고 하는 도구도 사람마다 내가 생각하는 사이즈가 다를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먹고 나 건강해지고 어차피 건강해지면서 다른 사람한테 몇 명 소개해서 그 소개된 커미션으로 내가 피엠 제품 공짜로 먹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정도의 사이즈가 있을 수 있고요. 어떤 사람은 따박따박 들어오는 백만 원이 좋아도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저는 십이 년 전에도 네트워크 사업을 선택할 때 우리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십이 년 동안 끝까지 고수하고 하고 있었던 거고요. 근데 피엠을 들여다보니까 와, 진짜 책대로 되고 그 기간이 단축된다라고 하는 게 느껴졌어요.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집중하면 진짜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겠다. 그리고 가문을 바꿀 수 있겠다. 심지어 나의 그 가난을 나에 대해서 끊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에게, 저희 부부에게 피엠은 그런 가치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제일 먼저 한 거는요, 곧바로 제가 피부샵을 정리했습니다. 어, 그 피부샵을 되게 좋은 곳에, 그리고 그 네이버 플레이스도 잘했기 때문에 되게 많은 손님들이 유입이 됐었어요. 그리고 사실 <laughs> 제가 이미 정리를 했는데 얼마 전까지도 연락이 왔더라고요. 예, 그 케어 받을 수 있냐고. 그래서 그렇게 했지만 진짜 시간 들여서 예쁘게 잘 해놨지만 빠르게 정리를 했던 이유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우리의 시간은 이십사 시간 뿐이고 내가 집중한 만큼, 인풋한 만큼 아웃풋이 나온다고 생각해요. 근데 내가 진짜 몰빵할 정도의 비즈니스인가 라고 생각했을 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할 수, 할, 하는 비즈니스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샵을 내놓고, 그리고 사실 그 예약제이고 또 피엠이나 이거나 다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일이니까 티켓팅 해놓은 분들과는 끝내고 할 수 있잖아요. 저는 몇백만 원에 되는 돈을 다 그분들에게 전화해서 돌려드렸어요. 그리고 샵을 정리하겠다고 말씀하고 그렇게 내놓으니까 운 좋게도 요즘 되게 어려운 시기에 빨리 샵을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명단을 적어보니 사실 네트워크 오래 해서 명단 많을 것 같지만 진짜 <laughs> 명단이 없거든요. 명단을 다시 작성하고, 그리고 진짜 십 년 동안 몇 년 동안 안 만난 분, 분들에게도 다 연락해서 가는 길에 보자. 어떻게 목포가 가는 길에 보겠어요. 근데 목포도 가는 길에 보자. 얼굴 한번 보자. 그렇게 해서 다 정한 다음에 어떤 시-, 거리와 시간 그런 거 상관없이 그분들을 만나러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우리가 말했던 체험하고 데몬하고 보상을 그들에게 풀었더니 저희가 진짜 열정적으로 레이저를 쐈더니 하루에 진짜 네 명, 다섯 명 사업으로 매니저 패스를 하시고, 저희가 그 돌아오는 길이 새벽 세 시, 네 시 되고 어, 아침, 아침을 안 먹었는데 저희가 오후 다섯 시에 식사를 하게 되고, 그런 시간들을 굉장히 반복하면서 저희가 많은 사람들을 만났던 것 같아요. 그렇게 열심히 많은 분들에게 사업을 전하고 이런 부분을 전달했더니 이월에 이 주 만에 아이엠엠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삼월에 이분들과 함께 아까 사업하자고 한 분들과 함께 같이 뛰었더니 삼월에 이브이피가 되었고 저희가 오월에 이제 피티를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근데 참 이렇게 운이 좋게도요. 저희가 오월에 피티를 달성했는데 바로 독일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곳에 가서, 어, 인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전 회사에서는 항상 부부가 같이 이렇게 세트로 다니는데 제가 혼자 이렇게 인정식에 올라가니까 굉장히 좀 뻘쭘하더라고요. 근데 끝나고 이렇게 남편과 함께 같이 인정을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되게 정말 신기하고요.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피엠을 알게 돼서 제가 이곳에 있는지 너무너무 신기한데, 저에게 육 개월 정도의 피엠이잖아요. 육 개월 정도 피엠은 한 단어로 얘기하면 저에게는 희망이라는 단어인 것 같아요. 사장님들께서는 이 희망이 없다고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어, 아마 살면서 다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 반대말은 절망이잖아요. 보이지 않는 거, 희망이 보이지 않는 절망. 내가 살면서, 어, 언제 이렇게 좀 절망스러웠지라고 하는 생각을 해봤을 때 한 두 번의 어떤 시간들이 있었더라고요. 네, 여기 보면 이 세브란스 셔틀 버스거든요. 근데 저는 아이가 세 명이 있고요. 그리고 첫째 아이가 어, 열일곱 살이고 중증 장애아예요. 지금은 열일곱 살이지만 신생아 정도의 어떤 걸 할, 하지 못하거든요. 근데 태어날 때부터 아팠기 때문에 사실 아이가 완전히 정상인이 되기를 원하진 않았지만 예를 들면 앉아있으면 좀 이렇게 쓸 수 있고 서면 좀 걸을 수 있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굉장히 집중했던 것 같아요. 좋다고 하는 데는 다 찾아다니고 대학병원 다니고 의사들이 권유한 거 다 했어요. 지금은 케톤식이 유명하지만 옛날 당시 그 기름만 먹이는 케톤식도 해봤거든요. 그렇게 하고 저희 아이는 사실 경기를 되게 좀 심하게 하는 편인데 온몸에 강직이 되면서 눈도 돌아가고 힘들어요. 근데 그거를 하루에도 네다섯 번씩 한단 말이에요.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실 때 이 경기는 뇌에서 번개를 치는 느낌이라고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건 모르는데 이곳에 사는 동안 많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정말 많은 치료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뭐 재활도 다니고 별거 별거 다 하는 한 칠 년에서 팔 년 정도 지났을 때 이제 세브란스 주치의 선생님이 진료를 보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더 이상 아이한테 시간도 쓰지 말고 돈도 쓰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왜냐하면 그거 해봤자 아이는 전혀 나아지지 않을 거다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저거 막 다 하러 다니고 그럴 때는 안 힘들었는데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하는 그 말에 제가 저 세브란스 셔틀버스를 타고 돌아오는 길에 너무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게 저에게는 어찌, 어찌 보면 절망 같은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한 번은 딱 금년 일월이에요. 제가 일기를 썼는데 이런 이야기를 써놨더라고요. 예, 권태. 예, 권태라는 단어를 많이 느끼시죠? 마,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예전에는 의미가 있었는데 지금은 더 이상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말을 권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십이 년 동안 이 사업을 진짜 열심히 했는데요. 저희 부부가 전업으로 열심히 했을 때는 얼마나 진심이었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돌아보니 저희 진짜 많은 사람 만났고 많은 사람 recruiting 했거든요. 근데 만들어 놓은 게 없어지고 만들어 놓은 게 없어지고 정말 남아있는 분이 몇 분 없고 저에게 실제로 가지고 있는 이 자산이 없는 부분에 대한 현타가 와 있을 때였어요. 그래서 샵을 운영하고 있지만 내가 처음에 이 네트워크 마케팅 나 다른 사람 등 밀면서 얼굴 케어해주면서 이렇게 노동, 노동 어떤 소득을 벌기 위해서 한 게 아니었는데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현타가 왔을 때 사실 저는 여기에서도 조금의 절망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럴, 그럴 찰나에 정말 신기하게 제가 피엠을 알게 됐죠. 피엠을 하면서 제가 느꼈어요.
이 개월, 삼 개월 정도 됐는데 이 다른 거예요. 제가 했던 네트워크 사업하고 다른 건 뭐냐면 이 확장되고 퍼져가고 진짜 책에서 나오는 레버리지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가만히 있으면 안 일어나죠. 저희가 그 초반 몇 개월 동안 초집중했다는 거예요. 사업자를 찾았고. 근데 그, 그걸로부터 확장되기 시작했을 때 와, 남편이랑 아침에 눈만 뜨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미쳤다, 미쳤다, 진짜 피엠 미쳤다라고 하는 말밖에 저희가 하지 않았고 매일 설레고 매일 소름이 돋으면서 저희한테 그 절망이 희망으로 막 바뀌는 경험들을 하게 됐어요. 제가 피티 된 다음 날 이에요. 오월 삼십일일 날 피티가 되고 달성한 다음 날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침대에서 이렇게, 어, 기도를 하면서 좀 여러 가지 생각들, 이제까지 있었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눈물이 감사의 눈물이기도 하고 십이 년 동안 고생한 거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도 있었고, 그래서 되게 진짜 아 진짜 희망이 느껴진다라고 하고 또 다른 어떤 부분 때문에 막 눈물이 났었거든요. 근데 저희 남편이 이제 그때 새벽이었는데 거실에서 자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잠결에 원래는 그 시간에 안 일어나는데 일어나가지고 방에 들어오더니 제가 이제 얼굴이 빨갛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액티바이즈 마셨어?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막 근데 막 볼도 빨갛고 막 눈도 빨갛고 많이 빨가니까 오늘 많이 마셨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옆에 앉혀놓고 제가 왜 눈물이 났는지 이야기를 해줬어요. 사장님들은 어, 언제가 가장 행복하신가요? 음, 사람마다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그 지점은 다르죠. 근데, 어, 저는 그냥 이때가 가장 행복해요. 아무도 없고 그냥 조용한 곳에서 음악을 틀어놓고 제가 좋아하는 책을 읽고 그리고 경전을 읽고 기도도 하고 또 기-, 일기도 쓰고, 왜냐하면 내가 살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놓치면 안 돼서 나와 함께 내가 혼자 오롯이 느끼는 그런 명상의 시간을 반드시 가져요. 저는 이때 햇빛까지 들어오면 금상첨화예요. 저는 이 시간이 가장 행복한데 제가 이때 온전하게 편안함을 느낄 수 없는 그게 있거든요. 책 보다가 갑자기 아, 이번 달 대출금 어떡하지? 어, 책 두세 줄 읽다가 아, 이번 달 어떻게 버티지? 아, 카드값이 돌아오는데 막 가슴이 막 이렇게 막 터질 것 같은 그 답답함. 아마 이거는 경험해 보신 분들만 아실 것 같고 넉넉하신 경우는 아닐 수 있는데, 아무튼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온전하게 편안하지 않은 그 불편함이 너무 싫었어요.
근데 그날 아침에 그렇게 기도를 했을 때 아직, 아직 피티가 제 인생의 어떤 평안함을 느낄 정도는 아닌데 제가 그거에 대한 희망을 느꼈던 것 같아요. 내가 진짜 온전하게 편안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부분에 대한 느낌을 남편과 나눴습니다. 뭐 분위기상으로는 제가 씨엘이 씨엘 된 것 같은데 아, 저한테는 씨엘이 된 거나 마찬가지로 정말 그 가능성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피엠을 하는 이유는요, 딱 이 이유 때문이거든요. 나에게 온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다 각자 소중한 사람이 있는데 저에게는 일 차적으로는 저의 가족이에요. 제가 진짜 저의 가족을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어떻게 나 같은 사람한테 이런 좋은 사람들이 내 가족일까? 참 좋은 사람들로 구성되고 와줘서 너무 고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분들을 끝까지 잘 지켜내고 네, 그들의 꿈도 응원해주고 싶은 게 제 마음입니다. 그리고 저, 제가 성공하자고 손 내밀어, 내미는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도 분명히 소중한 것들이 있으실 텐데 그거를 피엠으로 이룰 수 있다고 저는 알고 있고 그래서 강력하게 recruiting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사장님들도 소중한 것이 있다면 피엠으로 반드시 지킬, 지킬 수 있기를 응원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